아, 날씨 좋다. 오호, 전갱이 아닙니까? 자, 데이아징 되네. 반갑습니다. 고봉입니다. 저는 가까운 음, 내만권으로 이렇게 전갱이 낚시를 나왔는데, 뜰 채고 뭐 필요한 물건 다 준비했는데 마이크 수신기를 또 안 들고 왔습니다. 아, 이거 제가 마이크 수신기도 안 들고 오고 약간 곤리도 냄새가 좀 나지 않나 모르겠습니다. 자, 앞으로의 저의 영상은 곤리도의 전과 후로 나뉠 것 같아요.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두 시간 짬나기입니다. 전갱이 손맛 좀 시원하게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입질 왔어. 아, 오케이. 이야, 약간 입질이 두 종류 입질처럼 둥 치고 줄이 탁 펴져 버려요. 챔질을 한 번 더 하니까 그 때문에 여기가 터졌어요. 불안합니다. 자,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십 분이거든요. 어쩌면 지금 약속의 피딩이 아닐까. 자, 기대를 조금 더 가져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생각 외로 머지않은 곳에서 입질이 왔거든요. 오케이.
완전 바닥에 우와, 이거는 밑으로 빼야 될 것 같아. 잠시만, 어, 안된다. 잠시만. 안돼, 안돼. 오, 씨. 와, 힘쓰는 거 봐. 이 지대가 높으니까. 일로, 일로. 우! 우! 우와! 아이고, 무늬 오징어 잡은 만큼 그런 떨림이 있었어요. 아, 역시나 반전은 없었습니다. 아, 좀 아쉬움이. 아, 제가 점점 조금씩 어, 정신을 좀 <laughs> 못 차리는 것 같습니다. 마음을 다잡고 정신을 잡아 가지고 제가 다시금 더 좋은 어, 아이템으로 이렇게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